자, 백삼십이 페이지 펴라. 자, 오늘 몇, 며칠이지? 자, 이십일, 이십이 번 일어나, 이십이 번. 이십이 번 빨리 일어나. 여기 학원이야. 아, 학원 잘 안 해. <laughs> 아, 몰랐어요.
하나, 둘, 셋.
아, 좀만 더 빨리 돌려봐. 아, 더 빨리, 더 빨리.
아, 이게 잘 안 되는데. 어, 어.
어, 야, 됐다, 됐다.
어?
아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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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쳐, 쳐.
됐어. 자, 친다.
어!
어, 됐어.
됐어!
됐어. 대박.
됐어, 이거.
야, 완전 신기해. 야, 하나 더 해볼까?
야, 이게 근데 진짜 터지네?
야, 진짜 신기하다. 근데 영상으로 봤는데 진짜 신기하다.
이거 지, 어. 진짜. 이거 다 터질 줄 몰랐어.
하나 더 해볼까? 야, 빨대가 더 어딨냐?
어?
갖고 와봐. 야, 진짜 얘 완전 신기해.
빨대? 나 어딘지 모르겠네.
왜 이렇게, 왜 이렇게 했어?
에.